제가 퀸잇이 네 번째 창업인데요. 창업을 여러 번 한 게 도움이 됐던 거는 크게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하나는 아이템보다는 시장이 중요하다. 두 번째는 결국 회사를 창업하는데 가장 중요한 건 culture다. 안녕하세요. 저는 X세대를 위한 패션 앱 퀸잇을 운영하고 있는 라포랩스의 최희민이라고 합니다. 저희 퀸잇은 사십 대, 오십 대인 X세대만을 위한 패션 플랫폼입니다. 생긴 지 이 년 정도 되었고 누적 다운로드 오백만을 넘었고 매달 이백만 명 가까운 유저들이 방문해주고 있습니다. 저희가 퀸잇을 창업하게 된 이유는 한 가지 발견 때문이었는데요. 이 년 전에 퀸잇을 시작할 때 저희가 발견했던 중요한 사실은 X세대가 엠지세대와 모바일 사용 패턴이 다르지 않고 똑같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많은 스타트업을 하시는 사람들과 대표님들이 사십 대, 오십 대 X세대는 엠지세대와 모바일 사용이 다를 거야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저희가 이백 명이 넘는 X세대를 만나보니까 실제로 사십 대, 오십 대들도 십 대, 이십 대와 똑같은 모바일 사용 패턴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앱을 다운로드부터 심지어 앱에서 결제하고 물건을 받는 패턴까지 모든 거를 다 익숙하게 할 수 있어가지고 저희가 아, 그들만을 위한 패션 앱도 필요하겠다라고 해서 퀸잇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창업 초기에 시장을 선정할 때 애초에 사십 대, 오십 대를 찍고 시작을 했고요. 그래서 사십 대, 오십 대의 의류, 취미활동, 병원, 헬스케어 이런 다양한 분야들을 검토했고, 왜 이십 대, 삼십 대 시장이 아닌 사십 대, 오십 대로 시작했냐라고 하면은 이십, 삼십 대는 이미 저희는 충분히 포화 상태라고 생각했고 여기가 블루오션이라 생각해서 의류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패션 카테고리가 되게 독특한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가령 저희가 먹는 생수라고 하면은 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똑같은 생수를 사 먹습니다. 다만 옷은 십 대가 입는 옷은 육십 대가 입지 않고 또 육십 대가 입는 옷은 십 대가 입지 않습니다. 이게 옷을 판매하는 장소에도 구분되어 있는데요. 심지어 백화점에서는 각 층별로 고객 나이와 가격대가 다릅니다. 그래서 이 점에 착안해서 온라인에서도 가격대별로 또는 나이대별로 원하는 패션 아이템이 다를 거다라는 가설로 퀸잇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인터뷰를 해봤을 때 사공오공 남성들도 매력적이었는데 그것보다 패션에 대한 열정과 모바일에 대해서 옷을 찾고 구매하는 engagement는 여성분들이 더 높아서 사십, 오십 대 여성으로 포커스하게 되었습니다. 사십 대, 오십 대 X세대와 십 대, 이십 대 엠지세대가 패션에서 다른 점이 있었는데요. 그거는 원하는 스타일이, 추구하는 스타일이 달랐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계속 말씀드리는 거는 X세대를 위한 플랫폼을 만드는 게 아니고 X세대가 좋아하는 옷들을 모아놓는다. 이게 저희가 추구하는 바인데요. 즉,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살아오면서 원하는 스타일이나 입고 싶은 패션 스타일이 다 변하거든요. 그래서 십 대 때 자기가 입었던 옷을 사십 대 때 보면은 거의 못 입어요. 그래서 저희는 사십 대 여성분들이 지금 좋아하고 입고 싶은 옷들을 모아놓자, 이 컨셉으로 퀸잇을 시작했습니다. 사공오공이 모바일에 친숙하지 않을 거라는 고정관념에 대해서 저는 그게 아마 사공오공을 타겟한 많은 모바일 서비스가 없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주변에 새로 창업을 준비하는 팀이나 아니면 스타트업들을 만나면 계속 얘기를 드리는 게 생각보다 사공오공 시장이 크다. 그리고 그분들이 모바일을 너무너무 잘 쓴다. 그러니 그들의 라이프 스타일이나 그들의 취향에 맞는 서비스를 내는 게 오히려 블루오션이고 기회가 있을 거다라는 얘기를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십 대, 이십 대와 사십, 오십 대가 옷을 살 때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차이점은 사실 옷을 산 세월에서 오는데요. 즉 품질이나 옷의 원단을 되게 신경을 많이 쓰시는 것 같고요. 사십 대, 오십 대만 되셔도 옷을 산 세월이 삼십 년, 사십 년만 되기 때문에 사실 살짝만 만져봐도 바로 아세요. 어, 이거 세탁기 돌려도 되겠다. 아, 이거는 한 번 빨면 두 번은 못 입는다. 이걸 알기 때문에 원단, 품질, 박음질 상태 이런 것들에 되게 신경을 많이 쓰시는 것 같고, 저희도 브랜드들을 입점하거나 옷을 판매할 때 우리는 품질은 정말 좋았으면 좋겠다 라는 얘기를 계속하는 편입니다. 크게는 세 가지 기준인데, 하나는 옷의 품질이 좋은지, 두 번째는 가격이 합리적인지, 세 번째는 브랜드력이 있는지를 보고 입점을 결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퀸잇이 가장 다른 점은 보통 사십 대, 오십 대는 온라인에서 이 년차, 삼 년차, 이월 상품만 살 거야 라는 생각이 강했는데, 사실 퀸잇은 신상 혹은 일 년차 상품의 판매 비중이 거의 칠십 퍼센트거든요. 그러니까 신상을 되게 많이 사세요. 그리고 실제 출시를 해보니까 사십, 오십 대는 서로 입소문 효과가 되게 큽니다. 저희가 유저 인터뷰에서 발견한 전형적인 패턴은 새 옷을 사고 모임에 가면은 어머님들이나 여자분들은 그걸 바로 알아봐요. 어, 저분이 옷을 샀구나. 그래서 대부분 이렇게 시작해요. 어, 옷 샀어요? 너무 예쁘다. 어디서 샀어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아, 자기가 퀸잇이라는 앱에 샀다 라고 말하면서 저희 앱을 네다섯 명이 동시에 또 설치하는 그런 식의 효과가 십 대, 이십 대보다 훨씬 컸던 것 같습니다. 사십, 오십 대는 아직 여전히 실제 오프라인이나 대면 만남을 더 많이 선호하시는 편이고, 거기서 오는 정보에 대한 신뢰도가 더 높으신 것 같아요. 저희가 이 법인을 창업한 게 이십 년 오월인데 그때 한창 코로나가 엄청 위험할 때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상 백화점을 갈 수 없는 상황이었고 아울렛을 갈 수 없는 상황인데, 옷이라는 거는 필수재라서 구매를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때 사십, 오십 대를 인터뷰했을 때 대부분이 자기가 요즘에는 거의 핸드폰으로 모든 걸 해결한다 라는 인터뷰 내용을 많이 들었고, 그렇다면은 뭐부터 해결할까 라고 했을 때 의식주를 필수재부터 모바일에서 해결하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의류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온라인에서 옷을 구매하는 법을 스스로 검색하고 찾기 시작하셨고, 그 과정에서 저희 앱이 가장 상단에 떴었고 일 등으로 유지되고 있었기 때문에 폭발적인 성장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작년과 올해 초까지 진짜 빨리 성장하고 지금도 또 빨리 성장하고 있는데, 그렇게 된 가장 큰 이유는 시장의 대체제가 마땅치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X세대가 자기가 좋아할 만한 스타일의 옷을 찾는 게 여전히 모바일에서 너무 어려운 것 같고, 저는 경쟁자가 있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패션 앱을 하나만 설치하진 않아요. 보통 세네 개를 설치해서 여러 개를 다 돌아다니면서 자기가 원하는 스타일을 찾기 때문에 지금은 너무 우리 고객 X세대의 취향을 반영한 서비스가 너무 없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거 덕분에 저희가 빨리 성장한 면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제가 처음부터 계속 강조하는 건데 생각보다 우리가 사십 대, 오십 대에 대한 편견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사십 대, 오십 대는 노출이 있는 옷을 입지 않을 거야, 타이트한 옷을 입지 않을 거야, 이런 것들이 진짜 다 편견이고, 저희는 요즘 어떤 고민을 하고 있냐면 X세대를 위한 레깅스 브랜드가 있었으면 좋겠다. 지금 레깅스나 운동복들이 너무 십 대, 이십 대만 대상으로 맞춰져 있지 않나. 그래서 X세대나 사십 대, 오십 대도 요즘에는 요가, 필라테스, 조깅 엄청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그 운동복들을 좀 만들어 봐야겠다. 우리가 생각보다 편견을 많이 가지고 있구나. 그래서 그걸 깨는 거를 많이 연습하고 있어요. 자기가 운동을 좋아하시는데 특히 필라테스도 하시고 조깅도 하시는데 자기가 입을 만한 레깅스가 없다. 그래서 고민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웬만한 레깅스 브랜드를 다 이미 사서 입으셨는데 사이즈의 이슈도 있고 너무 타이트한 이슈도 있고 하다 보니까 그런 고민들이 있으셨어요. 저희가 예상할 때는 X세대도 한 십 년 정도 지나면 거의 매달 온라인에서 옷이나 먹을 거를 살 거라고 생각해요. 지금은 아닌데 저희가 십 년 전에 이십 대, 십 대가 온라인에서 옷이나 심지어 명품을 살 거라고는 아무도 예상을 못 했거든요. 근데 저는 십 년 후 정도면 사십, 오십 대도 온라인에서 명품도 사고 더한 것도 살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때쯤 됐을 때 많은 사십, 오십 대 절반 이상이 매달 퀸잇이나 팔도감에서 의식주에 관한 걸 하나씩 사는 걸 희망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 안타깝게도 온라인상에서 X세대만을 타겟한 패션 브랜드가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엠지세대를 타겟한 패션 브랜드는 거의 매달 새로운 브랜드들이 나오는데 X세대를 타겟한 새로운 브랜드는 거의 한 시즌에 뭐 열 개도 나오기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장기적으로는 좋은 신규 브랜드들을 많이 만드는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퀸잇은 남성으로 확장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 저희가 발견한 사실 중에 하나는 생각보다 많은 X세대 남성들, 사십 대, 오십 대 남성들이 옷을 직접 사진 않고 자기의 배우자 분들이 옷을 대신 사주기 때문에 남성 서비스여도 퀸잇 안에서 같이 판매할 예정입니다. 퀸잇은 X세대 스타일을 위한 패션 플랫폼입니다.